오늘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어, 일 절에 보시면 장로들에게라고 나오죠. 장로들에게 나오고, 그리고 오 절에 가면 젊은 자들이라고 나옵니다. 젊은 자들. 근데 이제 영어로 보면 장로들이란 말이 우리가 생각하는 지금 우리 시대의 그런 장로가 아닙니다. 생각해 보세요. 장로 임직식 이런 게 없었다니까요. 그죠? 목사도 사실 없고. 그러니까 이 여기 나오는 장로들이란 말은 그냥 윗사람이에요. 나이 든 사람인 거예요. 그냥. 또 영어 표현도 사실은 그냥 나이 든 사람이고요. 오 절에 나오는 이 젊은 자들도 장로들보다 젊은 사람들이에요. 장로들보다는 어린 사람들인 거죠. 근데 이런 말을 왜 베드로가 하느냐면, 자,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베드로가 사도행전에 나오는 것처럼 설교해가지고 몇천 명이 예수를 믿었어요. 그죠? 오천 명씩 삼천 명씩 예수 믿었어요. 근데 그 사람의 나이대가 얼마쯤 됐을까요? 자기 힘으로 돈을 내고 유월절에 와가지고 그 순례할 만한 그 나이대 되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그리고 예수 믿는 유대인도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어리게 잡아도 이십 대는 됐다고 봐요. 자, 그러면 이 베드로가 편지를 보내는 이 시대는요, 그 시대보다요 삼십 년이 지났어요. 그럼 이 나이가 몇 살이죠? 오십 대 아니면 육십 대인 겁니다. 젊어도 사십 대인 거예요. 그러면 이때의 교회 장로들이라는 말은 아마 처음 믿었던 자들인 것 같고요. 근데 삼십 년이 지났어요. 그러면 밑에 자녀들 있죠. 또 모였더니 또 다른 집안의 자녀들이 있잖아요. 세대가 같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흩어진 나그네라고 불리는 이 초대교회 사람들에게도 세대 간의 갈등이 있었던 거예요. 아래 위로 갈등이 있었어요. 어, 우리나라도 이제 그 제주도 가면 풍자 돌림 그 이름이 섞여 있는 그 목사님 기념관이 있어요. 이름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하도 오래돼가지고. <laughs> 근데 어, 그분이 예수 믿고 전도하게 되는 사건 유명한 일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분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교계의 어른이 되고 이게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뒤로 따라 들어온 후배 목사들 간에 참 심각한 갈등이 있었다고요. 교회사를 읽어보면 다 나옵니다. 제가 이걸 말씀드린 이유는 초대교회라고 해서 특별하게 우리가 지금 몸담고 있는 교회와 다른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초대교회도 똑같이 겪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이걸 읽으면 알 수 있습니다. 자, 일 절에 베드로가 말하지요. 나도 장로다. 나도 함께 장로된 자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다. 자, 이 말을 곱씹어 봐야 합니다. 자, 함께 장로됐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같이 임직받았단 말이 아니고요.
나도 나이 들어서 교회 어른이다 이 말이에요. 교회 나이 든 축에 속하는 사람이야. 그리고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다. 예수님께서 고난 받으시는 걸 내가 직접 봤어. 그리고 그걸 봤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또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야. 이 말을 왜 할까요? 그래서 제가 곱씹어 보라는 거예요. 이 말을 왜 할까? 모르는 것도 아닌데 왜 또 이걸 이야기할까? 이유는 뒤에 하는 말을 너희들이 들어 이 말이에요. 내가 이런 말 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야. 너희들 제발 좀 내 말 좀 들어. 이런 뉘앙스가 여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교회 그 지도자들에게 말하는데 이 절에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라. 양무리를 치되, 즉 교회 어른 노릇을 하는데 억지로 하는 놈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그때는 이게 뭐 선거를 하고 뽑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번에는 교회 일 네가 맡아서 하고 다음에 내가 할게. 돌아가면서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때 자기가 맡았을 때 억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억지로 하는 놈이 있으니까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스스로 마음을 다해야 되지 억지로 그냥 에이, 어쩔 수 없네 이런 마음으로 하지 말라는 거죠. 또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라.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말이에요. 반대로 말하면 그죠? 그래서 베드로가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이걸 이제 우리가 이해해 봅시다. 이 사람들이 이제 지금 장로가 됐어요. 즉 윗사람이 됐어요. 그러면 예수 믿기 시작한 삼십 년 전, 이십 년 전을 기억해 보세요. 그들이 예수 믿어서 좋아서 사람들과 같이 지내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될까요? 교회를 돌보고 그 사람들을 돕고자 하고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잖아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장로가 되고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양들을 돌보다 보니까 교인들을 신경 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그 장로가 되는 게 아니고요. 그걸 안 하고 장로가 무조건 되고 싶은 거야. 무조건 권사가 되고 싶은 거야. 그런 경우가 있죠. 바로 그런 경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직분이 먼저가 아니고요. 그 직분을, 직분이, 직분을 받기 이전에 이미 교회를 생각하고 사람들을 돌보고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불쌍하면 도와주려고 하는 그 마음과 그런 삶이 오랫동안 지속되면서 직분을 갖게 되는 거죠.
앞뒤가 바뀌면 안 됩니다. 바로 그 부분을 말하는 거죠. 근데 현실적으로는 이게 뒤바뀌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많지만 베드로는 그러면 안 된다라고 지금 도전하는 거고요. 삼 절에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 내가 윗어른인데, 내가 지도자인데, 내 말 들어, 이런 걸 했어요, 안 했어요? 했다는 거예요. 자, 왜 그럴까요? 자, 예수님의 모습 어땠습니까? 예수님이 생각했던 보이신 모습과 유대인들이 바랬던 메시아의 모습이 달랐어요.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는 힘을 가지고 와서 로마 군대 무릎 꿇리고 막 처단해버리고 민족의 원수, 강력한 지도자를 원했어요. 근데 예수님의 모습은 정반대였잖아요. 이상한 모-, 모습이었어요. 이 실망을 줬다고 그랬잖아요. 예수님은 주장하는 자세를 보이신 적이 없어요. 이게 이제 베드로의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 아니냐. 또 예수님께서 발을 씻어주면서 뭐라고 하셨죠? 너희들도 서로 그리하라. 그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런 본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너희들도 예수님처럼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마. 근데 우리는 이걸 그냥 무심하게 읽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지만 이 당시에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 오셨을 때도요, 뭐 에세네파라든지 이런 그 이렇게 영성 공동체를 만들어 가지고요, 이렇게 밖에서 수도하고 우리나라로 따지면 기도원 같은 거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의 문헌과 그들의 기록을 쭉 보면 지도자가 겸손해야 된다는 부분이 없어요. 예수님이 처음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메시아인데, 능력자인데, 하나님의 아들인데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신 거죠. 이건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교회 리더십에 대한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근데 우리는 보통 어떻게 생각합니까? 목사라고 해도요, 장로를 해도 이렇게 막 힘이 있어가지고, 아니면 성격이 거칠고, 뭐 또 스펙, 그러니까 뭐 경제적인 부분이든 학력이든 비교해서 자기보다 월등히 높은 자가 지도자가 되어서 목사가 되어서 한마디 쫙 하면 전부 다 기가 팍 죽는 그런 지도자를 생각해요. 그렇게 해야 잘한다 생각해요. 목사, 목사가 큰 소리를 내고 당회에서 막 고함을 지르고 막 찍소리 못하게 눌러버리고, 아, 목회 잘하네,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얼마나 비성경적인지 몰라요. 왜 적혀 있잖아요. 자, 목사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고함 지르고 찍소리 못하게 하고 내 말하면 한마디 말도 못하고, 예? 그게 편하겠어요? 일일이 의논하는 게 편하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일일이 의논하면 골치 아파요. 말 다 들어줘야 되고 그냥 찍소리 못하고 입 다무세요! 이게 훨씬 편해요. 조금 스트레스 받겠지. 그러나 시간 지나면요, 엄청나게 편해요. 근데 그거는 예수님의 본이 아닌 거예요. 자, 그리고 삼 절에 보면 양무리의 본이 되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참 기가 막힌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 그, 자, 하나님과 우리가 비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셔요. 그럼 우리는 양이야. 그죠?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 양이 되시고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 이끄시는 그 차이와 우리가 개를 데리고 산책하는 건 어떨까요? 그 비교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게 제가 왜 기가 막히냐면 강아지를 이렇게 산책시켜 보면요, 주위에 이제 도료, 두류공원 이래 보면 개를 바라보면서 막, 막 잔소리하면서 하면서 깜빡 지르면서 안 돼! 안 돼! 이러면서 막 끌고 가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데 동물은요, 저도 이제 개를 기르면서 더 이제 많이 알게 된 건데, 주인의 몸의 방향을 봐요. 발끝을 본다니까요. 말을 알아듣는 게 아니고 이래 보면서 주인이 얼굴을 돌려서 딴 데를 보고 발끝이 돌아서고 딴 쪽으로 향하잖아요. 그걸 보고 가는 거예요. 왜냐면 위를 보고 이제 아, 예, 주인이 이런 말 하는구나 알아듣는 거 아닙니다. 이래 보면서 아, 주인이 몸의 방향이 눈빛이 발끝이 오른쪽으로 가는구나. 그걸 딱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마디 말 고함치기 중요한 게 아니고 주인이 이래 보다가 딴 데를 쳐다보면서 발끝을 딱 돌리잖아요. 그럼 개도 몸을 탁 틀어요. 이게 양무리의 본이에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막 이야기하면 우리 놀래, 놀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라 라고 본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행동을 보여주시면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차이가 클까요? 사람과 그 기르는 애완견 사이의 차이가 클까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훨씬 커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아무리 설명한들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한들 우리가 이해하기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직접 오셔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거예요. 하는 거 봐라, 하는 거 봐라, 이거예요. 정말 기가 막힌 말이에요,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직접 오셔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해야 합니다. 사절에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참된 목자장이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영광스럽게 될 것을 도전하고, 오 절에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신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당시 교회도 윗사람과 아랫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있었다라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고요. 육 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어, 당연히 그렇죠. 왜? 나이 들어가잖아요. 당연히 떠밀리잖아요. 예? 어, 내가 가기, 내 나이 들기 싫은데 이런 게 어디 있어요? <laughs> 다 나이 들지. 시간 지나면 교회 어른이 다 되는 거예요. 그죠? 음, 그렇게 말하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칠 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다. 자, 너희가 누구냐고요? 또 이 염려는 무슨 염려일까요? 자, 세상 염려가 아닙니다. 왜요? 지금 누구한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장로들과 교회 젊은 지도자들을 위해서 말하고 있죠? 이게 너희들은 그들이에요. 그러면 이 이야기하는 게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에서 양무리를 치고, 그죠? 교인을 돌보고 이 문제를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염려는요, 세상 염려가 아니고 교회를 돌보고 지키는 일인 거예요. 교회를 돌보고 지키는 일, 즉 목자의 일을 감당하는 일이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그걸 주께 맡겨라. 그래서 왜 그걸 맡길 수 있느냐? 그가, 주가 너희를 돌보아 주실 것이기 때문이야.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정확하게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돌볼 때에 지도자들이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될지를 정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기도 제목을 이렇게 씁시다. 한국교회의 목사님들과 장로님들, 직분자들을 돌보아 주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교회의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을 돌보아 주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요. 어, 계속해서 우리 교회가 구원의 방주가 될 수 있도록 코로나십구 어, 극복을 위해서, 어, 그리고 재개발을 위해서 연약한 성도들과 어, 선교지와 주일학교 아이들, 그리고 이 나라를 위해서 꼭 기도하시고 추운 날씨지만 오늘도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